구제역을 예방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백신 접종. 구제역 예방을 위해 전국 소, 돼지 등 우제류 가축의 상시 백신 접종을 실시하고 있으며 구제역이 발생하거나 확산되는 경우에는 추가 긴급 백신을 실시하는데요. 백신은 어떻게 사용하고 관리해야 할까요? 백신의 품목별 허가된 접종 방법에 따라 축종별로 접종 시기와 일회 접종량을 확인하여 접종하고 축종별 적절한 주사침을 사용해야 합니다. 백신을 사용하기 전에 유통기한과 백신 사용 설명서를 반드시 확인합니다. 백신 접종 전에 대상 동물을 최대한 안정시키고 주변 환경은 조용한 상태가 되도록 조치합니다. 백신은 냉장고에 보관해야 하는데요. 이때 냉장고의 온도는 섭씨 2도에서 8도 사이로 유지해야 합니다. 이동 시에도 이 온도를 유지해 백신의 효과가 떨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만약 백신이 얼게 되면 효과가 없어져서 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백신이 얼었다가 녹게 되면 층이 분리되는데요. 이런 백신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구제역 백신은 오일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낮은 온도에서는 점도가 높아 접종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방접종을 쉽게 하기 위해 상온에 놓아두었다가 사용할 경우에는 가급적 빠른 시간 내에 사용해야 하며 백신 접종 전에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병을 부드럽게 천천히 위아래로 흔들어 고르게 섞어줍니다. 이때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한번 개봉한 백신은 즉시 사용해야 하며 바로 사용이 어려울 경우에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고 24시간 이내에 사용하도록 합니다. 소, 사슴, 염소는 어깨 부위의 근육에 접종하고 돼지는 근육 부위에 접종합니다. 접종할 때 주사바늘이 비스듬할 경우에는 지방층에 백신이 주입될 수 있어서 반드시 수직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구제역 백신은 점도가 있는 오일 백신이므로 접종할 때 접종 용량이 근육 내로 완전히 주입될 수 있도록 천천히 주입해야 합니다. 동일한 주사바늘로 여러 마리를 접종할 경우 주사바늘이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일침 일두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주사바늘이 오염되었거나 끝부분이 뭉툭해진 주사바늘을 사용할 경우 접종 부위에 염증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연속 주사기를 사용할 경우에는 먼저 눈금을 정확히 조정하고 권장 접종 용량을 흡입한 뒤 근육량의 접종량이 완전히 주입할 수 있도록 천천히 접종해야 합니다. 접종한 동물은 반드시 스프레이 페인트 등을 사용해 표식하고 백신 접종이 완료되면 누락된 개체가 없는지 확인해야 하며 접종 여부가 의심스러운 개체는 추가 접종을 실시합니다. 구제역 백신 접종 후에는 구제역 예방접종 실시 대장에 예방접종 상황을 기록하고 보관하여야 합니다. 가축의 소유자 등은 사육하는 소, 돼지, 염소를 거래하거나 가축시장 도축장에 출하할 때 반드시 구제역 예방접종 확인서를 발급해 휴대해야 하며 거래가 이뤄질 때에는 이를 구매자 또는 가축시장의 운영자, 도축장 영업자에게 인계해야 합니다. 백신 방법을 제대로 알고 백신 접종을 했을 때 구제역의 확산을 막을 수 있습니다.